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터치 바디 세트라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40,000원입니다. 사실 기존에 나노에서 이제 나노 바디 세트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이번에 터치 바디 세트라고 새롭게 제품이 출시가 됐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일단은 나노 케이스, 새롭게 출시된 새로운 색상의 나노 케이스가 적용이 됐고, 홀더 같은 것도 안에 들어있는 이 사은품이라고 해야 되죠. 사은품으로 들어있는 홀더도 전부 터치 홀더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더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될 예정인 몇 가지 그런 소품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제가 자세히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치 바디 세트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부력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05부터 195, 110부터 200, 205부터 295, 210부터 300, 거기다가 더 305부터 395, 310, 400, 그리고 410부터 500, 마지막으로 510부터 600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자, 지금 요런 부분들은 5g 단위로 떨어지는 거고 이 옆에 것들은 10g 단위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가지고 있지 않았던 봉돌 그 부력대가 있으시다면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는 것도 좋고, 이제 막 나노 채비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이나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구매를 하시면은 좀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좀 자세히 보시죠. 네, 그러면은 이 터치 바디 세트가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이거를 받으셔서 개봉을 하시면 짜짜짜, 자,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나노 케이스에 10가지 봉돌이 들어있습니다. 부력이 10개고 10가지고 각각 부력마다 봉돌이 3개씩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비밀이 하나 더 있죠. 자, 이 옆에 칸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뭐가 들어있죠? 보시면은 뭘까요 이게?
바로 찌맞춤 키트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집에나 댁에 수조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거기서 찌하고 봉돌을 이렇게 껴서 가마춤을 하시는, 찌를 가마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나노에서 이렇게 찌맞춤 키트라는 거를 출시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찌고무하고 밑에 이렇게 핀도레까지 해서, 그러면은 여기다가 찌를 끼우고 밑에다가 봉돌과 오링을 끼우셔서 찌맞춤, 가마춤을 하시는데 굉장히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터치바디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이렇게 나노 케이스하고 봉돌이 들어있는 거는 당연한 거고, 이렇게 찌맞춤 키트까지 들어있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봉돌 표시할 수 있는 스티커 들어있고요. 터치홀더 X가 한 봉지 들어있고요. 멀티 호환 hot cap이라는 게 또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터치홀더 X 밑에다가 끼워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나노 오링, 중짜 오링 한 봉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실리콘 오링이라고 하는 신제품입니다. 신제품이 또 들어가 있어요. 이 실리콘 오링, 이거 굉장히 아이디어 제품인데요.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실제로 낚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렇게 제품을 만들어 왔는데, 터치홀더 X에다가 나노 추 바디를 끼운 상태고, 그 위에다가 찌맞춤을 하겠다고 이제 제가 여기다 오링을 끼워 놨습니다. 중짜 오링. 그리고 그 맨 위에 이 검은색, 이게 바로 실리콘 오링입니다. 실리콘 오링을 왜 끼웠냐? 자, 터치홀더 이 캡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빼고, 자, 원래대로라면은 이렇게 캡이 없을 때 뒤집으면은 오링이 다 쏟아져야 됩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오링이 안 쏟아져요. 바로 이 실리콘 오링을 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고정이 됩니다. 이게 지금 단순히 오링이 안 쏟아진다라는 그런 장점만 있는 게 아니고 낚시 기법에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가 찌 맞춤을 이렇게 오링으로 다 하고 실리콘 오링을 그 위에다가 껴줍니다.
그리고 그 후에다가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컨셉을 잡을 때 이 위에다가 오링을 껴주면 찌맞춤 오링과 컨셉 오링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서로 구분이 되니까 좀 낚시하는데 조금 더 구분이 되고 편리합니다. 그래서 요 실리콘 오링 요거를 끼워주면은 이렇게 오링이 떨어지지도 않을 뿐더러 실리콘 오링 밑쪽으로는 찌맞춤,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우리가 낚시를 하면서 컨셉을 잡을 때 쓸 수 있는 컨셉 오링을 끼울 수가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조금 더 내 낚시를 디테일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실리콘 오링이라는 신제품이 출시가 됐으니까 터치 바디 세트에 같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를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부력 스티커가 있습니다. 부력 스티커가 뭐냐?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제 찌를 사용할 때 보통은 거기다가 네임펜으로 찌가 몇 그램짜리인지 이렇게 부력을 쓴다든지 아니면 찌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따로 부력을 적어 놓긴 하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부력 스티커가 있으면은 이 부력 스티커가 굉장히 얇고 또 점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찌에다가 그 찌의 부력을 알고 계시다면은 부력을 맞게끔 붙여주시면 훨씬 깔끔하고 좀 편리하게 찌 부력을 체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터치 바디 세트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속품들까지 같이 계산을 해보면은 54,000원입니다. 근데 지금 이 터치 바디 세트가 얼마라고 그랬죠? 40,000원이에요. 엄청나게 가격이 할인이 많이 된 상태거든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혹시 내가 갖고 있지 않은 그 부력 봉돌 무게대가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나노추를 처음 써보시는 분들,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 54,000원짜리 이 상품들을 40,000원에 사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가격이 사실 제가 조금 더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만약에 54,000원이라고 한다면은 아무리 할인을 받고 어떻게도 해도 한 50,000원 정도면은 끝나요. 근데 그거를 무려 40,000원에 판매를 한다니 굉장히 좋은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터치바디 세트 구성은 나노 케이스와 10가지의 봉돌, 그리고 찌맞춤 키트, 그리고 무게 스티커, 터치홀더 X, 멀티호환 핫캡, 나노 오링 중짜, 실리콘 오링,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력 스티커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